어, 맞아.
전방에.
그, 그래?
좋아요.
아닌가? 우리는 되게
안녕하세요. 저희는 야와랏에 왔습니다. 예.
예! 여기 여와라.
오늘 사람이 진짜 많다. 지나갈 수 있는 거 맞아?
그지?
감도 팔고. 아, 근데 내가 왔던 데는 여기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
아, 이쪽이 아니고
반대편이야.
그치?
절로 가면 뭐가 나와?
그러니까 반대편이 아니라 여기야, 여기.
아, 그럼 열로 가면 안 되고 저쪽으로 가야 되지.
어.
어, 봤어, 랍스타. 아, 새우야, 새우?
대박이다.
얼마지, 이런 거?
랍스터.
우와. 우와, 맛있겠는데? 신선해 보여.
หนึ่งตัวเท่าไหร่ครับ
오늘 우리 먹을 거는 꾸이잡, 만두, 그리고 그 빙수 있지, 빙수.
아, 그거 먹어야지.
어.
그 빙수 이름이 뭐야?
미슐랭 음식점들 많던데.
빙수 이름 까먹었어.
또 많던데.
아, 그리고 오징어 튀김이랑, 아, 오징어 구이랑 그 야와라 빵.
아,
나 엠쿼티아에서만 먹어보고 여기서 안 먹어봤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어, 미안.
잠깐만. 어, 군밤 판다, 군밤.
꾸이잡을 먼저 먹으러 갈까?
좋아, 좋아.
꾸이잡을 먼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이따가 먹으러 오자. 근데 야와라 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어, 야, 이것 봐, 오징어.
와,
사람 많아. 여기.
만두야? 아, 만두네?
이거.
나 만두 먹고 싶어.
나는 오징어 먹고 싶다.
어때?
꾸이잡성하고 란나는.
란나는 여기서 시키는 거야.
란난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야.
란나는 여기서 시키는
아, 그래?
근데 이번 란나 먹는데?
아니야, 내가 말한 란나는 요런 란나 말고, 판에 란나 해 먹는 거 알아?
아, 철판에 란나
아, 어, 철판.
어.
저쪽어도 있어.
그것도 여기, 어. 근데 여기 아니야.
나 꾸이잡 묶업.
거이짜 묶업.
꼬이짱 묶업이 있어?
어, 여기 원래 묶업이야.
묶업이 제일 유명하잖아.
어.
그리고 뭐 마실래?
아니, 이따 마실래.
저게 보니까 오렌지 주스 팔던데.
그지?
오렌지 먹고 싶다며.
좀 있다. 그러면 꾸이짭 두 개 밥 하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좋아, 좋아. 꾸이잡 두 개 밥 하나.
그러면 나 crispy pork rice.
아, 좋아, 좋아, 좋아. 안으로 들어가네. 여기야, 우리?
어.
우리 매표소 옆이야?
대박이다.
<laughs> 우리는 인스타 감성 옆이네.
밖이 더 깨끗한 것 같다.
여기 뭐 영화관이었나?
아, 그러네.
맞는 것 같은데? 롱팝yon. 이거 봐봐, 옆에 써있어.
롱랑이야, 롱랑.
이렇게 세 그릇 시켰습니다. 밥 하나에 꾸이잡 2개.
이게 얼마지? 60.
60바트. 한 그릇에 2,200원.
카이는 10밧.
저희가 지금 먹고 있는 음식은 꾸에짭이라는 음식인데, 자, 이 꾸에짭의 이름이 이렇게 말린 면, 중국에서 온 면인데 태국어로 꾸에짭이라고 합니다. 센 꾸에짭. 센은 태국어로 면이고, 네, 꾸에짭은 면의 이름.
면에 뭐라고?
면의 이름.
아, 면 이름.
그래서 이 음식 이름이 꾸에짭이고요.
무끄러 보여주세요, 무끄러.
돼지 튀긴 거. 삼겹살이죠, 이거.
돼지 삼겹살 튀김하고 돼지 부속들,
내장도 있네. <clears throat>
올.
네, 이렇게 해서 같이 먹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걸 중국에서 온 음식으로 알고 있거든요.
맛있겠다.
먹어볼까요?
먹어볼까? 좀 이따 알라.
근데 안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넣게?
나는 저 매운 거 넣고 싶어.
아, 어때요?
후추 맛나요, 후추. 근데 저 고춧가루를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
난 소스를 기다리겠어.
와우.
맵게 먹고 싶어요, 전. 달달하게. 엄청 매운 거 아니야?
매울 것 같은데?
어.
고춧가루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얘도 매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어때? 매운 게 나?
좀 독특한데 맛있어요.
어. 아니야?
어때?
다른 맛이 돼버렸어.
어, 완전 다른 것 같은데?
그니까 이 고춧가루에서 맛이 나. 뭔 말인지 알지?
음. 와. 엄마. 거의 해?
제가 꾸이짭을 되게 좋아해요. 꾸이짭 많이 먹어봤는데 이렇게 진한 국물은 처음이야.
진짜 맛있어, 근데.
아, 그래?
응, 맞아. 응.
원래는 되게 맑거든?
응.
되게 후춧가루를 많이 넣었나 봐.
그러니까.
후추 맛이 되게 세.
깜짝 놀라서 처음에 먹어.
근데 후추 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 것 같아.
난 저 길거리에 있는 꾸이잡을 먹어봤거든?
음.
근데 거기는 후추 맛이 더 세.
음?
이거보다?
MSG를 많이 넣은 것 같아. 근데 처음에는 아, 이게 뭐야, 혀에 다 뭔가가 끼는 맛이었는데 이게 중독이 되는 거야.
어.
진짜 맛있어. 계속 먹어. 무껍도 거기 진짜 껍껍해가지고, 아, 바삭바삭해가지고 진짜 맛있어. 여기랑은 조금 달라.
다른 국물이 돼버려. 진짜 밥 진짜 맛있어.
먹어봤어?
맞지?
밥이 되게 독특해.
밥 먹어봐야 돼.
이런 밥 처음이야.
밥 자체 양념이 약간 참기름 넣고
한국 스타일이야?
태국보단 한국, 태국에서 먹는 아닌데?
약간 약밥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아,
좀 달아.
먹어볼래.
엄청 달진 않은데 약밥 느낌 나.
다 먹었습니다.
첫 번째 식당 클리어.
<laughs> 첫 번째 클리어 가봅시다.
첫 번째 클리어.
와우.
이렇게 모두의 구경거리가 되고.
나도 타보고 싶다.
아, 이거 먹어. 아, 한 잔 먹고 와.
그러면? 아, 괜찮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 같이 가.
우리 어차피.
열었나 안 열었나?
와, 근데 여기 뭐야? 완전 중국이야.
나는 지금
어이, 이거 뭐야?
그 란나.
란나 아니야?
어, 맞아. 요건데?
오믈렛.
란나 맛있겠다.
이거 그 철판에 지글지글지글 해주는 거.
지글지글.
란나가 진짜 맛있어.
어, 이거 먹어.
아, 우리 거기에서 두 그릇만 먹을걸.
아니? 먹을 수 있어.
아, 먹을 순 있지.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지, 당연하지.
저렇게 워밍업 하고 왔으니까 더 많이 먹을 수 있어.
우선 에피타이저 먹었잖아, 우리.
처음 온 것 같은데 빨간 간판?
조심해, 그니까. 어.
우리 방금 뜨거운 물 먹고 왔잖아. 우리 막 이상한 데서 먹으면은 커멘트에 뭐 거기에서 <laughs> 아니, 좋은데 냅두고 왜 거기 갔냐고.
왜 거기 갔냐고, 맞아. 아니.
유명한 데인가 봐.
งาม
란나만 먹고 싶어, 나는.
ราดหน้าดีราดหน้า เอาร้านนั่น 뭐 먹을래?
아.
ไก่ 먹을래? รวมมิตร 먹을래?
미 먹자.
เอารวมมิตร
내 생각에 이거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그래? 하나 더 시켜, 그러면. 이거 까줘. 나는 만두를 먹어야겠어.
만두.
내가 야와라까지 퇴근하고 온 이유.
만두를. 어?
만두.
만두를 위해.
아, 이렇게 섞어서 주는구나.
만두. 만두.
어.
만두.
근데
근데 왜 5개만 샀어?
5개밖에 없어, 원래.
아니, 한 10개 사면 되지.
아.
먹방이다. 진짜 먹방이다. 아, 잘 나온다.
약간 그거 같아.
굉장히 맛있잖아.
시사하는 거 같아. <laughs> 큰 거.
시원해. 맛있어. 아주 맛있어.
이런 거 사면 매주 먹을 수 있어.
이거 하나 더 시켜, 어떡해.
더 시켜, 더 시켜.
젓가락이.
아니, 조명이 이미. 어떠신가요?
어떠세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고기. 라 했는데?
돼지고기랑 야채.
어. 오, 딱이야.
아니, 뭔가 한국이랑 조금 다른 느낌이다.
그래?
만두가 되게
아니.
뻑뻑해?
가득 차 있어?
피가 두꺼운 만두 있지?
아, 난 좋아해.
약간 피가 두꺼운 만두야.
이거 뜨거울까?
이거는 튀긴 거. 어, 조금.
안 뜨거워.
그래?
근데 막 되게 속이 꽉 차 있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약간 그래도 조화가 좋아.
어. 조화가 좋아?
이거 겉에가 진짜
조화로워.
어.
맛있지?
좀 두꺼운데 군만두는 겉에가 바삭하게 이렇게 한 겹으로 덮여져 있고 그 밑에 좀 부드러운 그런
어. 응.
한 겹 더 있어?
피가 하나 더 있고 그 안에는 꽉 차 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약간 한국 만두랑 맛이 좀 비슷하다.
속이 꽉 차 있어. 한 한국 군만두? 짜장면집 군만두?
어떤 이렇게 해서 5개에 60밧. 반반도 됩니다. 튀긴 거 반, 찐 거 반.
맛있는데?
5개 68원 괜찮은데?
아주 맛있는걸?
맛있어? 먹고 싶었던 거야?
응.
좀 그 한국 그 명인만 그렇긴
근데 조금 달라. 야채가 좀 달라.
한국 만두 맛 나지?
한데 그 명인만두 가면 파는 거 있잖아.
잎새만두 느낌.
<laughs> 어, 너무 맛있어.
응. 나 꽉 차 있어.
응.
한국식 만두 같아. 중국식 만두도 이래? 맛이?
아니?
달라?
나는 사실 그 토요일, 일요일인가? 그때 가서 먹었던 것보다 얘가 더 내 스타일이야.
아, 그래? 나는 사실 이게 더 맛있어.
여기는 야채가
그게 더 맛있어.
씹혀가지고 좋다.
그러니까. 이 야채만 부추로 바꾸면 한국식 아니야?
응.
응.
야, 나 부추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게 먹고 나서 이에 끼고 냄새가 좋지 않아. 근데 이거는 맛있는데?
아, 당면이었구나.
그렇네.
당면이랑 부추.
어. 한국은 당면 넣잖아.
아, 확실히 군만두가 약간 두 겹으로 돼 있다 그래야 되나?
응.
위에 바삭하고 안에는 부드러운 피가 또 그대로 남아 있어서 약간 2층은 레이어로 돼 있는 그런 만두 같아.
그지? 나 지금
레이어드 만두.
와, 나 이거 집에서 사고 싶어.
하나 더 시켰습니다. 잠깐만요, 선생님.
말이 진짜 개 뜨거워.
됐어요. 무서워.
그치?
대박이야.
와우.
무슨 맛이야?
응, 고소한 맛. 이 그 튀김 있잖아. 튀김에 <laughs> 기름이 갑자기 쭉 나오거든?
응.
고소하고 이 소스는 달아.
야, 나 백종원처럼 나와, 여기. 뜨거울 것 같은데.
우와. 음. 근데 난 맛있는데? 언니 먹어볼래?
어떤가요?
일단은 되게 고소하고 바삭바삭한 찹쌀 튀김의 식감이 너무 좋아.
오, 먹어봐야겠다.
찹쌀 꼭 먹어야 돼.
뜨거워.
음.
바삭바삭하네.
누룽지탕.
누룽지탕.
맞아. 누룽지탕.
아, 계란이 있구나. 계란 맛있어?
어.
계란 먹어볼래.
어떠세요?
내가 먹어본 란나랑 조금 다르네.
그치?
근데 나 란나 센야이 그 넓은 면 좋아하거든?
나도.
이게 그 넓은 면을 튀긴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아니, 면 대신에 이걸 먹는 거 같아.
근데 이게 넓은 면이라는 건가?
그러니까 그 넓은 면을 뭉쳐갖고 튀긴 거잖아.
이거는 그냥 찹쌀을 넣은 거 아니야?
그냥 찹쌀 같아.
그래?
아니면 엄청 튀겨서 이렇게 된 건가?
오징어가 맛있어. 내가 오징어 맛있다 그랬나?
<laughs> 새우 맛있다고 했어, 아까.
새우 맛있다 그랬나? 아, 죄송. 오징어가 맛있어. 오징어 해물 맛이 진짜 나.
음.
음.
아니, 국물도 좋아. 맛이 강하지 않은데 진해.
그지?
고소하고
아, 맞아.
해물 맛이 또 되게 진하고. 맛있네. 중독성 있는데?
어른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되게 먹기 쉬운 맛.
아빠도 좋아할 것 같은 느낌. 엄마 아빠들 누룽지 통닭 이런 거 좋아하잖아.
어, 맞아.
고춧가루 짜니까 훨씬 맛있다.
음.
난 먹어야지. 이거 먹자. 이거 시원.
그래, 이거 떡 들어간 거잖아.
어.
떡 들어간 거 이거 하나 시키고 빠똥코 하나 시켜?
어, 이거 하나 시키고 그때 나 뭐 먹? 어.
넘코난 우리말로 하면은 연유죠?
연유 그 잡채.
예. 연유인데 한국 연유보다 훨씬 달아.
어. 되게 그게. 저는 단 거 파기 때문에. 어머. 이렇게 와버렸네. 팝콘. 얘랑 먹어야 돼, 얘랑. 아!
또지앙이야 이거?
또지앙이야? 어, <laughs> 잘 몰라, 사실은.
무슨 씨든데? 기억이 안 나.
치아 시드 맞을걸?
징그러워, 치아씨드.
개구리 알.
Oh my god. 살얼음.
와, 맛있겠다. 뭐,
그냥 콩물이 아니고
콧물이야?
약간 밀크티 먹는 느낌?
진짜 때리고 싶어.
진짜로?
어. 진짜. 되게 고소한 밀크티.
<gasps> 진짜 맛있어.
밀크티 플러스 소이 밀크를 뭐라 그러지?
나도 먹어볼래.
두유.
진짜.
근데 콩물에서 약간 탄 맛이 나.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탄 맛이 나.
맞아, 맞아. 그 맛이야.
이거 한 입 먹고 이거 먹어봐.
중국에 있을 때 아침에 학교 서문 앞에 가면은 이렇게 요티아오랑 또장을
요티야 먹잖아.
<laughs> 맞다.
먹거든?
완전 중국이네.
그런 느낌. 이거 찍어 먹는 맛.
맞아.
아,
응.
따오에 찍어 먹더라, 여기도.
응. 그리고 우린 뜨거워.
연유를 푹 찍어가지고
응.
연어?
<laughs>
연유가 입에 살짝 남아있을 때 이걸 딱 먹어주잖아?
먹어봐, 먹어봐.
해봐요.
입천장에 연유가 남아있거든? 근데 고소한 콩이 들어오면서 그 단맛이랑 딱 어우러지거든?
응.
와.
와.
백종원이야.
와.
와가 백종원이네.
와.
이 천장에 붙은 연유가 씻겨나가면서 그 목 속으로 단맛이랑 고소한 맛이 섞이면서 내려가는 느낌.
저번에 빈탕으로 그거 자막 처리 이상하게 돼가지고 빈탕으로 어떻게 번역하냐고.
하고
나 약간 부담스러운 거 알아? 지금 이러고 나 먹으면은 어?
빨리 맛있게 먹어.
나 엄청 부담된다. 맛 표현의 천재 아니냐고. 나는 요렇게. 그거 살아남네.
뭐?
아까 그 씨같이 생긴 거 먹을라 했는데.
아, 잣.
아니, 아니. 잠깐만.
그 잣 같은 거?
잣 같은 거. 아, 이거.
아, 은행이 아니야?
은행, 이거, 이거 그거야. 그 연꽃 씨.
아, 그래?
<laughs>
아, 얼굴에 안 해도 될 것 같아.
너무 부담스러웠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한 번씩 받아봐야지.
근데 뒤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 깜짝이야.
연예인 왔나?
어? 어? 시장님! 시장님!
오! 어머!
잠깐만. 그때 예전에 한번 찍지 않았어?
어.
시장님이랑? 기억하지 않나?
시장님이 날 어떻게 기억해?
아, 그때 한번 찍었잖아. 그 사진 보여주면 안 될까? 시장님, 접니다.
시장님.
시장님. 한국 시장님.
방콕시장. 유튜브 이름 같아. 방콕시장.
아,
방콕시장님.
괜찮아, 괜찮아.
아, 찍고 와. 나 여기 있을게. 두 명은 사진 찍으러 갔어요. 사진 찍었어?
못 찍었어.
실패, 실패.
왜?
약간 그 수행 비서 같은 사람이랑 그냥 술술룩 가버렸어.
아, 너무 빨리 가셨어?
어. 어때요? 맛 표현의 천재님?
약간 한국에서 밥 다 먹고 나서 먹는 디저트 있잖아. 약간 수정과 먹는 느낌?
응.
계피 맛이 안 나는 수정과.
아,
아, 계피맛 안 나? 이 젤리 같은 게 한 입 씹잖아?
응.
그럼 이게 그 블럭이 짜라라라랑 하면서 다 퍼져.
아, 으스러져? 어, 맞아.
그게 너무 식감이 좋아.
그거.
밤도 맛있겠다. 밤이야?
방금 우리 먹은 그 수정과 같은 거 있잖아.
어.
그게 똑같은 건데 여기가 더 달아.
아, 여기.
왜 갑자기 뒤에 있지? 아닌가? 우리도 이렇게 소스 들어간 거 먹어야 되나?
가자, 그럼 너희 남단으로.
저희 남단으로.
배불러서 하나밖에 못 먹겠어.
진짜.
ขอบคุณค่ะ.
아.
현금만 받는다고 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냉.
이거는 버터랑 설탕을 넣었어요.
버터. 따끈따끈해?
버터의 향 안 따뜻해.
<laughs> 안 따뜻해.
안 따뜻한데. 안 따뜻해. 버터의 향이랑 그 설탕의 달달함이 이렇게 잘 어울려. 그리고 씹을 때 설탕이 막 씹혀. 아삭아삭하게.
아.
그래서 해 먹어도 되겠다.
모닝빵 사다가 해 먹으면 그 맛이겠지.
안 들어가 있는 게 더.
놈유이 맛있을 것 같아. 유이. 왜냐면 유이 놓으면 촉촉하잖아.
너 뒤에 먹방하는 사람 지금 10명 있어. 아, 다 근데 초콜릿 먹는데?
다 이렇게 늘어나니까. 그지?
이 되게 바삭바삭해.
응, 맞아.
그리고 안에 있는 버터가 왜 이렇게 고소하지? 버터를 되게 좋은 걸 쓰나?
아, 인제분.
버터 안에 설탕이 자글자글자글자글 있는데
자글자글, 자글자글.
식감이 너무 좋아. 바삭, 촉촉, 그리고 설탕의 크리스피, 자글자글.
까작. 자글자글.
자글자글.
3단 콤보?
거기에 버터의 느끼함.
아, 근데 되게 꽉꽉 잘 채워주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생각보다 촉촉해. 아니, 이거 봐.
그 엠쿼티아에 이거 있잖아, 지하에. 거기 엠쿼티아에 사 먹어도 맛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니야, 이거? 그냥 무난하게 grilled squid 해?
그래?
이거?
어. 방금 줄을 섰는데 이름 뭐냐 그래갖고 유이 이랬거든? 근데 갑자기
근데 과연. <laughs>
누가?
저 받는 다 저기 가래.
주문 받으시는 분이?
어, 주문 받으신 분이.
바로 알아?
그리고 갑자기 막 뭐지? 콩당콩당 거리고.
아, 맛있다. 뭐야, 우리 어디 가야 돼?
다연.
카. 아, ไม่ใส่ผักชีค่ะ. 야, 끈다? 팍치 안 넣으니까 별로 없다, 그지?
그러게.
뭐야 이거?
능마이 능마이.
아, 한 마리긴 해.
어.
우리 저기 가야 돼. 와. 오징어가 부드러워. 근데 이 소스가 진짜 맛있네. 마늘이랑 고추 다진 거랑 라임 소스 넣은 거 같은데 부족함이 없는 맛.
응. 진짜? 오징어는 어때?
오징어는 부드러워.
오.
맛있어. 먹어볼래?
저 건물 약간
이 고수 먹는 사람들은 이 소스에 고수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맞아.
우리는 그 양배추 넣어주면 좋은데, 그치?
어.
그럼 이 소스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어떤 데는 양배추 넣어주잖아.
와, 근데 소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약간 우리나라 초장에 오징어 찍어 먹는 맛? 근데 되게 상큼한 초장.
어? 음.
상큼 매콤해.
그냥 막장 느낌인가?
진짜 맛있어.
맵잖아, 막장인 거.
음.
고추 팍팍 넣어가지고.
어, 매워.
아, 되게 맛있다. 되게 상큼한 초장 느낌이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여기.
아, 바로 여기구나, 여기가.
어, 여기야.
우와, 신기하다.
아.
건물같이 생겼어.
저희는 오늘 야와랏 태국의 차이나타운을 둘러봤고요.
야와라 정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สวัสดีค่ะ. <laughs>